소설가 아나투 프랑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일 내가 신이었다면 나는 청춘을 인생의 끝에 두었을 것이다. 이런 아나투 프랑스의 소망을 실현하고 싶었던지 위대한 개츠의 작가 피치 제르드는 벤자민 버튼의 기묘한 이야기라는 짧은 단편을 남긴 바 있습니다. 말 그대로 청춘이 인생의 끝에 존재하는 늙어갈수록 젊어진다는 기묘한 사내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죠. 영화는 이런 원작을 각색해서 만들었습니다. 세월을 거꾸로 산다는 주요 설정을 가져오고 섬세하고 풍부한 주제의식을 잘 버무려 놓은 작품입니다. 시간이 거꾸로 가는 사내와 그와 만났던 인연들을 통해 이별과 죽음, 만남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갖게 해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어로 쓰는 에세이 벤저민 버튼의 시간을 거꾸로 간다를 통해 이별과 만남에 대해 적어 보겠습니다. 1918년 제1차 세계 대전이 끝나갈 무렵, 올리언즈에서는 80세 외모를지닌기이한 아이가 한명 태어납니다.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어머니가 죽고 아버지로부터 버림받게 되죠. 양로원에 버려진 아이들 퀸니는 벤자민이라는 이름을 붙여주며 기르기로 결심합니다. 벤자민은 노인들과 양론의 친구들과 함께 지내면서 자신에 대해서 점점 알아갑니다. 늙은 몸을 지닌 채로 양론에서 죽어갈 거로 뭐, 생각되었지만. 그에게도 변의 회들이 찾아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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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 오티라는 친구를 통해 처음으로 바깥 세상에 걸어나가기도 하고 <laughs> 첫사랑을 만나기도 하죠 <laughs> 데이지의 멋진 푸른 눈에 반하지만 I never her blue eyes. 결코 잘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You come right out here and... 바깥 경험에 대한 갈등이 컸던지 벤자민은 벤일에 지원하게 됩니다. 노 뱃사람들을 통해서 인생의 새로운 경험들을 겪게 되죠. t 이웨이서 나이프 퍼스

그를 영영 멀어지려고 하는지 이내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인해 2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벤자민 또한 전쟁에 참전합니다. <목소리> 예상치 않은 적의 폭격에 그의 선장 을 잃게 되죠. <목소리> 선장은 그에게 운명을 받아들이 는 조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납니다. <목소리> <laughs> 벤자민은 다시, 양론으로 돌아오게 되고 1945, 26 years ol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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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지와 제외하게 됩니다. Daisy? It's me, Benjamin. <groo mic> 멋진 데이트를 나누고 데이즈는 그를 원하는 듯했지만, He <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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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자민의 실수로 둘은 다시 어긋나게 됩니다. <뱃> <뱃> 벤자민의 아버지가 죽게 되고 다시 벤자민은 그녀를 찾아가지만 앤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그녀를 떠나게 되죠 그를 전혀 만날 수 없을 것 같았다가 데이지의 사고로 인해 다시 만나게 됩니다 베이지는 그를 내쫓지만 결국에 그녀는 다시 벤자민을 찾아오게 됩니다. Came back. 그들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여행도 다니고 가정도 꾸리고 나름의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게 되죠. 그러나 둘의 화양연화도 머지않아 점점 흩어지게 됩니다. How lasts. What shame that 데이지는 늙어가고 벤자민은 젊어가기에 피할 수 없던 일인 것이죠. 데이즈와 벤자민 사이에는 딸이 생겼지만. I'm p r 벤자민은 데이즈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다시 그녀를 떠나게 됩니다. 데이즈에게나 딸에게나 어려져만 가는 자신이 부담스러울 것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다시 시간이 지나고 벤자민은 그녀를 찾아오지만. 데이지에게는 이미 남편도 있고 딸도 벤자민을알아보지 못합니다. 더 시간이 흘러 그녀는 어느덧 노인이 되고 벤자민은 아이가 됩니다. 데이지 곁에서 점점 어르죠만 가던 벤자민은마침내그녀 곁에서 평온한 아기의 모습으로 숨을 거두게 되죠. And then he closed his eyes as if...